취리히 공대의 롤랜드 레이크 교수와 연구팀은 40억 년 전 원시 지구와 동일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 환경을 연구실에 만들어두고 아미노산 용액을 떨어뜨려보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놀랍게도 연구진이 발견한 것은 아미노산들이 실험실 환경에서 스스로 펩타이드 결합을 하는 현상이 관찰되었다는 것입니다. 현재 지구에는 인간을 포함한 정말 다양한 생명체들이 생태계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다양한 생명체들은 어느 순간에 한 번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그 생명체의 조상과 그 생명체의 조상이 계속해서 세대가 지남에 따라서 형태나 모습이 조금씩 변화를 거듭한 끝에 만들어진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진화라고 부릅니다. 만약 3D 프린터를 생산하는 아주 정교한 공장이 있다고 했을 때 그 공장에서 생산되는 모든 3D 프린터의 모습은 거의 100% 동일하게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싱크로율이 100%에 한없이 가까울 뿐이지 실제로 제품의 모든 부분을 구성하는 원자의 수부터 분자 배열까지 하나도 오류가 없이 100% 동일할 수는 없고 아주 조금씩 다를 겁니다. 마찬가지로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DNA 복제 역시 이렇게 세대가 지날수록 이전 세대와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변화가 일어납니다. 만약 3D 프린터를 만들어내는 3D 프린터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3D 프린터는 자기와 동일한 3D 프린터를 계속해서 복제해냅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복제의 오류 때문에 복제 횟수를 거듭할수록 원본과 차이가 눈에 보이는 제품이 생겨나게 되고 복제가 불가능한 제품도 생겨납니다. 마치 같은 인간들끼리도 강동원같이 생긴 사람이 있는 반면 이렇게 <laughs> 생긴 사람도 있고 간디 같은 사람도 있는 반면 히틀러 같은 사람도 있는 것처럼 말이죠. 아무튼 다양한 3D 프린터 중에서 특정 형태의 3D 프린터가 멸종하게 되는 자연재해가 일어났다면 그 이후로는 남아있는 형태의 3D 프린터로부터 복제되는 제품들이 양산되기 시작하겠죠. 좀 생뚱맞게 자가 복제하는 3D 프린터라는 이상한 예시를 들기는 했지만 이는 진화론의 genetic drift를 비유적으로 설명한 것입니다. 생명체가 복제 과정에서 변이가 일어난다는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지금 유행하고 있는 그 바이러스는 우리에게 통상적으로 감기라는 증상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와 동일한 바이러스에서 유래했지만 이 바이러스가 감기와 똑같다고 이야기하기는 힘듭니다. 복제 과정에서 일어난 우연한 변이 때문에 생긴 일이며 이는 자연계에서는 항상 일어나는 일이죠. 초반의 이야기가 오늘의 주제에서 좀 많이 나갔지만 중요한 건 인간이든 다른 동물이든 그 조상의 조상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지금 현재의 모습과 아주 조금씩 변화가 있을 것이며 어떤 종들끼리는 점점 형태가 비슷해지다가 어느 순간부터 조상이 같을 것입니다. 이는 원숭이가 진화했다면 인간이 된다는 것과 전혀 다릅니다. 예를 들어 3천만 년 전에 인간도 원숭이도 없었지만 그 둘을 조금은 닮은 듯한 다른 creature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지구의 조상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드디어 이번 영상의 주제인 최초의 생명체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마치 우주의 팽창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빅뱅이 나오는 것처럼 진화도 과학이 밝혀낸 수많은 증거들에 의해서 밝혀진 사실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최초의 생명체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한 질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최신 연구들까지 포함을 하면 인류는 최초의 생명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느 정도 그 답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2016년 캠브리지 대학의 마커스 켈러 연구팀은 40억 년 전 고대 지구의 바다 아래에서는 자연적으로 pyruvic acid가 합성될 수 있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합니다. Pyruvic acid는 지구의 생명체 중간 대사의 산물로 탄수화물로 전환되거나 아시티 초효소의 반응을 통해서 지방산으로 전환될 수 있는 중요한 유기물입니다. 문제는 효소 없이 pyruvic acid가 생성되기는 힘든데 연구팀은 고대 지구의 환경에서 광합성 생명체가 없었기 때문에 지구에 산소가 거의 없었고 철이 산화되지도 않고 이온으로 남을 수 있었던 점에 착안해서 철 이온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pyruvic acid가 합성될 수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Pyruvic acid는 생명의 대사 과정에서 사용되는 필수적인 물질로 생명체의 대사 과정과 무관하게 자연스럽게 pyruvic acid가 만들어질 수 있었다는 얘기는 무생물이 생명체가 되기 위해서 pyruvic acid를 만들어내는 복잡한 구조가 불필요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구에서 최초의 생명체는 효소 없이 자연스럽게 다양한 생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환경에서 탄생을 했다는 이야기고 생명체가 자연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은 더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만 해도 엄청난데 이뿐만이 아니라 최근 들어 오랜 세월 동안 과학자들을 괴롭혀온 문제인 최초의 생명체가 어떻게 탄생했는지에 대한 미스테리가 빠르게 해결되고 있습니다. 그 이후 취리히 공대의 롤랜드 레이크 교수와 연구팀은 40억 년 전 원시 지구와 동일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 환경을 연구실에 만들어두고 아미노산 용액을 떨어뜨려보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놀랍게도 연구진이 발견한 것은 아미노산들이 실험실 환경에서 스스로 펩타이드 결합을 하는 현상이 관찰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사실상 생명체가 전무하던 지구에서도 아밀로이드 구조의 단백질이 자연스럽게 생성됐을 수 있음을 시사하며 최소한 최초의 생명체는 아니더라도 최초의 단백질은 생명체와 무관하게 자연 합성됐을 수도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조지아 공대 연구팀은 아미노산과 하이드록시산을 원시 지구 환경에서 섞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연구로 아미노산과 하이드록시산은 자연적으로 지구에서 생성되었을 것이기 때문이죠. 만약 이때 물의 수온이 60도 정도의 온도였다면 이들을 이용해서 폴리펩타이드 분자가 만들어짐을 확인했습니다. 네, 단백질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와, 그러니까 결국 현대과학은 원시지구 환경에서 무기물이 단백질까지 자연 합성될 수 있음을 증명한 것입니다. 진짜 현대과학의 발전 속도가 너무나도 놀랍네요. 그럼 이만 하고 끝내면 여러분이 실망하실 텐데요. 놀랍게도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입니다. 무기물이 단백질까지 합성하는데 성공했다면 이제 남은 단계는 얼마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있었던 National Academy of Science에 발간된 연구 이야기가 남았습니다. 최초의 생명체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중요한 한 가지가 만들어져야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DNA입니다. 얼마 전에 National Academy of Science에 굉장히 흥미로운 연구가 실렸습니다. 단백질이 DNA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이라는 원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인이 굉장히 높은 농도로 존재하여 화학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어야 했죠. 워싱턴 대학의 조나단 토너 교수 연구팀은 탄산염이 풍부한 메말라가는 호수와 그런 환경에서의 인의 축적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실험했습니다. 놀랍게도 실험 결과 탄산염 호수에서 바닷물보다 5만 배 이상 높은 농도로 인이 축적될 수 있다는 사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메말라가는 호수의 경우에는 더 높은 농도까지도 가능하다는 것이죠. 온도가 높았던 초기 지구에서는 화산의 열수 분출공도 많았고 이로 인해 탄산염 호수도 많았을 것으로 생각이 되며 이런 환경에서 각종 유기물들과 인이 화학 반응을 일으킬 가능성이 충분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연구가 아직 자연적으로는 DNA가 합성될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된 것은 아니지만 자연적으로 DNA가 합성될 수가 있고 생명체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지 실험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과학자들은 우주에서 물 분자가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을 하고 그 이후에 아미노산이 자연 합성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으며 아미노산이 펩타이드 결합을 하고 결국 단백질까지 합성할 수 있다는 것까지 발견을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DNA까지 자연적인 반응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는지 확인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조물주가 지구의 모든 생명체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했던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성과를 이뤄낸 것이죠. 앞으로는 40억 년 전에 생명체가 탄생했다고 이야기하지 말고 40억 년 전에 발생한 생명체 생성 화학 반응으로 불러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주의 물리법칙으로 항성이 핵융합을 해서 자연스럽게 태양과 지구가 만들어졌듯이 엄연히 우주의 물리법칙에 의해서 생명을 탄생시키는 화학 반응이 일어난 것이 사실이라면 말이죠. 그럼 이만.